인공지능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서 아실 거예요. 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죠. 속기와 어떻게 관련이 있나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실 텐데, 이 인공지능이 속기에서는 단순히 타이핑을 해주는 일을 합니다. 타이핑만 해주는 거예요. 들리는 대로 받아 쳐주는 거죠. 그러면 속기사는 에이아이가 타이핑하는 동안 에이아이가 발화자의 말을 잘 받아 적었는지, 오자나 탈자는 없는지, 좀 잘못 들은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검수하거나 수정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의 속기는 인공지능하고 같이, 같이 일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협업하는 방식으로 변화해 나갈 거고요. 타이핑과 동시에 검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작업 시간도 단축되고 속기 서비스의 질은 높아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전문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공지능하고 협업이 가능은 하지만 인공지능이 속기사의 역할까지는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죠.